장장 여섯 시간 동안 저어줘야 진액이 타지 않고 제대로 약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번거로운 과정이지만 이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따로 있다는데요.
우리 아들이 땀띠나 뭐 피부염이 진짜 심했어요. 뭐 밤새 긁고 지금 그런 게 많아서 내가 직접 만들어주면 어떨까.
실제로 북나무로 아들의 피부 질환이 개선됐다는데요. 정말 진액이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북나무 진액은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가 손상되고 노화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또 탄닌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감염을 예방해서 피부를 보호해 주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제 연고는 다 된 것 같아요. 어, 지금 보면 끊어지지 않고 점성이 밑으로 내려 흐르죠. 실가닥처럼.
정성껏 끓여낸 진액은 천연 연고로 사용되는데요. 상처가 남은 부위나 건조한 곳에 바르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연고 다 된 거 아닌가요? 또 뭐 하시게요?
이제 여기서 넉넉 잡고 두 시간이면 이제 완전히 청이 됩니다.
네? 연고가 먹는 청이 된다고요? 이번엔 좀 더 넓게 저어주는데요. 수분을 빠르게 날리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다시 열심히 저어주고 나면 진액의 점성이 강해지는데요.
수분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퍽퍽 소리 나지. 물소리가 아니라 이제.
땀이 뻘뻘 고된 인내의 시간을 보내고 나니 어느덧 끈끈한 청의 형태를 띠는데요. 열기가 식고 나면 맛은 물론 영양까지 풍부한 북나무청이 완성됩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음, 맛있는데요?
맛있죠?
새콤하고.
예, 그렇죠.
아토피와 건선 등 피부 질환을 개선시키는 북나무 진액. 그런데 주의사항은 없을까요?
몸에 열이 많은 체질과 또 변비가 있는 분들, 위 점막이 약한 분들은 아, 섭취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또 다른 레시피도 있습니다. 바로 다양한 종류의 가루와 함께 즐기는 방법인데요.
휴대하기도 편하고요. 누구나 먹기 편리하니까.
과연 북나무청이 어떻게 변할까요? 먼저 청과 일곱 가지 가루를 한데 넣어 섞어주고 동그란 모양을 잡아주니 어? 이거 환이네요. 한 알 한 알 정성껏 모양을 내다보면 어느덧 그럴싸한 북나무 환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수분이 날아가면서 모양이 잡힌다고 하네요. 피부에 바르는 연고부터 달달한 청, 그리고 편리한 환까지 북나무로 피부 관리해보시면 어떨까요?